왔어 브로 기똥찬 똥찬입니다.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우리가 프로젝터를 이용하는 이유는 대화면입니다. 비교적 간단하게 큰 화면을 즐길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인데요. 근데 집이 원룸이거나 아니면 뭐 방이 좁아서 이렇게 프로젝터를 설치하기에 약간 애매한 분들이 꽤 많아요. 보통 일반적인 프로젝터 같은 경우는 벽과 프로젝터 사이의 공간이 한 삼 미터 정도 돼야 백 인치가 됩니다. 저도 스크린을 따로 설치를 해서 겨우 공간을 마련했거든요. 그래도 공간이 이 미터 조금 넘는, 그러니까 백 인치를 제대로 즐길 수 없는 공간입니다. 하지만 오늘 소개해드릴 뷰소닉의 피엑스 칠공육 에이치디 같은 경우는 일 점 오 미터 거리만 있으면 백 인치의 화면을 즐길 수 있어요. 그러니까 한, 뭐, 한 요정도 공간이면 어, 백 인치의 대화면을 즐길 수 있게 되는 겁니다. 그럼 과연 어떤 녀석인지 언박싱부터 하고요. 뭐 제품을 쏴서 바로 눈으로 보면서 이야기를 해드릴게요. 늘 봤던 뷰소닉의 그 똥색 박스가 절 맞이해주네요. 먼저 구성품부터 봅시다. 전원 케이블 어, 종류별로 두 개가 들어있습니다. 뭐 이백이십 볼트를 사용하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유에스비 씨 투 씨 케이블이 들어있어요. 얘는 유에스비 씨 포트가 탑재되어 있습니다. 설명서, 뭐 건전지, 그리고 리모컨이 있겠죠. 여기 있네. 네. 본체를 꺼내볼까요? 어이차, 어이짜. <laughs> 먼저 크기부터 볼까요? 가로는 이십구 점 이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. 세로는 약 이십삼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. 그리고 높이는 십일 센티미터 정도. 해상도가 풀에이치디인 걸 생각하면 작은 편이에요. 휴대하기에도 괜찮아 보이고요. 그리고 무게는 이 점 팔 킬로그램 정도로 뭐 절대 무겁다고는 할 수 없지만 가볍다고도 할 수 없는, 뭐 들어보면 꽤나 묵직한 그런 무게를 갖고 있습니다. 그리고 앞쪽에는 이렇게 렌즈를 보호할 수 있는 네, 뭐 덮개가 하나 있고요. 뭐 고무줄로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. 아! 그리고 상단을 보면 초점 링, 줌 링, 그리고 하단에는 전원, 메뉴, 방향, 뭐 keystone 조절 이런 것들이 가능한 간단한 조작 스위치가 위치해 있고요. 그리고 후면에 입력 단자가 위치해 있는데요. 어, 에이치디엠아이가 두 개, 미니 유에스비, 오디오 단자, 전원 단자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요. 그리고 이쪽에 가장 중요한 유에스비 씨 포트가 있습니다. 뭐 이런 스마트폰을 연결하기에는 굉장히 간편하게 되어 있습니다. 제가 설치 환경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지금 보고 계신 게 스크린이고요. 스크린으로부터 한 요 정도, 네, 여기에 프로젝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. 대략적으로 제 방에 있는 스크린이 백 인치 정도 될 거예요. 근데 가득 채우지 못하고 있고요. 한 구십 인치 정도, 어, 나오는 것 같습니다. 보시는 것처럼 제가 두 팔을 벌려도 화면이 더 크다는 걸 알 수 있죠. 굉장히 큽니다. 원래 제가 두는 위치에 뒀을 때 화면 크기입니다.
<laughs> 보이시나요? 백오십 인치는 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해상도는 풀에이치디거든요. 생각보다 화면이 깨지진 않습니다. 물론 도트가 보이긴 해요. 아무래도 풀에이치디를 백오십 인치로 늘렸기 때문에 픽셀이 보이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. 이 정도 크기에서 제가 영상을 한번 틀어볼게요. 제가 확대를 해도 이 정도 느낌은 나옵니다. 집에 어느 정도 공간만 나오시는 분들은 정말 영화관처럼 영화를 볼 수 있을 거예요. 그리고 이 녀석의 화면 밝기는 삼천 안시 루멘입니다. 보통 가정용 프로젝터라고 하면 어, 천 안시 루멘 정도만 돼도 충분한 수준이고요. 뭐 집이 만약에 완벽한 암실이다 그러면 육백 안시, 뭐 칠백 안시로도 충분한 수준인데요. 제가 그럼 불을 꺼볼게요. 네, 굉장히 밝죠. 그리고 단초점 프로젝터들은 어, 모서리 부분이 살짝 희미할 수도 있어요. 색이 뭉치는 경향이 조금 생길 수도 있는데 어, 이 녀석은 그런 문제는 전혀 안 보이네요. 일단 화면 품질은 굉장히 뛰어납니다. 색재현율도 뛰어나고요. 뷰소닉은 항상 색재현율은 좋았던 것 같아요. 그리고 keystone 보정은 자동도 지원하는데 뭔가 좀 깔끔한 느낌은 아니에요. 그냥 수동으로 컨트롤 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화면이 많이 밝은 편이라 소음이 좀 거슬리고 램프 수명, 전기 요금 등이 우려되시는 분들은 램프 모드를 슈퍼 에코 모드로 놓고 사용하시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. 전력 소모도 칠십 퍼센트 낮아지고 소음도 낮아지고 램프 수명도 세 배 이상 늘어난다고 합니다. 지금 제 방처럼 완벽한 암실에서는 슈퍼 에코 모드도 충분히 밝아요. 이 정도면 일반적인 프로젝터들보다 밝은 것 같습니다. 먼저 소음부터 들려드릴게요. 그리고 에코 모드를 한번 켜볼게요. 그리고 또 화면이 밝으면 좋은 점이 하나 더 있죠. 바로 명암비 표현이 조금 더 디테일하게 표현이 된다는 건데요. 어, 이 녀석의 기본 스펙은 이만 이천 대 일로 원래 준수한 수준의 명암비를 보여줍니다. 지금 보시는 화면처럼 어두운 부분이 많은 그런 영상을 볼 때도 어, 블랙이 전혀 어색하지 않게 어둡게 잘 표현이 되고요. 그리고 밝은 부분도 잘 표현이 돼요. 지금 백 퍼센트부터 영 퍼센트까지 전구간 아주 균일하게 잘 표현이 됩니다. 그리고 화면 주사율은 육십 헤르츠입니다. 일반적인 모니터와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고요. 반응 속도는 십육 밀리세컨드로 게임을 하기에는 약간 애매한 속도라고도 볼 수 있어요. 뭐 게임을 못할 정도는 절대 아니고요. 뭐 일반적인 콘솔 게임, 뭐 피씨 게임 이 정도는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. 대신 뭐 배그나 롤 같은 그런 좀 반응 속도가 중요한 게임을 하기에는 약간 느린 속도라고 보시면 돼요. 물론 이걸로 배그나 롤 같은 거 안 하시겠죠? 백 인치로 롤 하면 브론즈 갑니다.
따라해보거라. 걔 아무도 없느냐? 예, 전하. 따라하라지 않았느냐? 예, 전하. 이놈! 아는 말이 그것밖에 없더냐?
들으신 것처럼 스피커는 굉장히 좋습니다. 뭐 일반적인 블루투스 스피커와 비슷한 수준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꽤 고급 스피커를 사용하지 않을 분들이라면 내장 스피커만으로도 충분히 즐겁게 사운드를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어떻게 보셨나요? 분명히 장점이 많은 프로젝터입니다. 단초점을 이용한 공간 활용에서 큰 장점이 있고요. 사운드도 굉장히 좋고 뛰어난 밝기, 명암 비, 풀에이치디를 지원하는 해상도 뭐 이런 부분들이 꽤나 괜찮은 모습을 보여줬고요. 원래 이런 단초점 프로젝터들의 가장 큰 단점은 역시 가격이고요. 근데 오늘 소개해드린 이 녀석은 비교적 합리적인 가격에 출시가 되었습니다. 물론 일반적인 프로젝터들보다는 살짝 비싸긴 해요. 안 그래도 방이 좁은 게 슬픈데 돈을 더 써야 된다는 게 슬프긴 하지만 그래도 우리가 방구석에서 영화만 보잖아요. <laughs> 영상만 보고 그런 걸 생각하면 좁은 방에서도 백 인치를 즐길 수 있는 요 녀석 괜찮은 선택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아, 물론 집이 넓으신 분들, 그런 분들은 뭐 여러 제품이랑 한번 비교를 해보시기 바래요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제가 프로젝터 협찬이 꽤 들어와 있습니다. 앞으로도 한두 개 정도 더 소개해드릴 예정이니 좋아요, 구독하기 잊지 마시고요. 그럼 다음 시간에 더 밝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. 그럼 다음에 봐요. 똥바.